자, 주사위 굴릴까요?
네. 자유로 됐어요.
예, 잘.
아, 주사위 굴리죠.
아, 연유리가 다 해.
아, 그래?
네.
아, 로데.
연유라 리액션 하지 말아줘. 리액션 하지 말고 그냥 딱딱딱딱 해.
어, 쟤 했어. 지금 딱 했어.
아, 이거, 아, 너무 이거 좀 연기 톤인데?
아,
아, 저 진짜.
아, 연기다, 진짜.
연기 톤, 야, 연기 톤이야. 아, 실망이야.
아,
근데 이거 강화하실 건가요?
연기 톤.
아, 일단.
뭔데? 아, 나 진짜 심장 존나 뛰어.
아이, 빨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지팡이고 연유라 일단 말하지 말고 그냥 굴려.
<laughs> 일단
제가
아, 일단 지팡이야.
지팡이고.
강화할 거냐고 물어보잖아. 지팡이야.
<clears throat> 아니야, 이거
죄송해요.
단검은 아니네, 일단.
창이야, 창이다, 이거 창.
죄송합니다.
아, 아, 선
<laughs>
<laughs>
넘네.
아, 이거 올지잖아.
아, 양손, 올주야?
아니, 왜 울지야 이거?
<laughs>
<laughs> 이거 올주였어?
아니죠.
으, 머리야.
이거 저기 뭐야.
그래도 유일 2개 더 남아 있습니다.
범성님 필요하시면 드셔도 되는데.
이거 뽀강용 아니에요, 이거?
이미 불렸네요, 이미. <laughs>
유일이 더 있습니다, 2개.
두 개가 더 있다고?
네, 제 손이에요, 형님.
아, 이거
강화하시나요? 아, 이미 있으신가?
있어.
필요 없는 거잖아, 이거. 이건 왜 뽑은 거야, 이거?
연도 69 뭐야?
<laughs>
아, 연도,
야, 그런 것도 먹니, 너?
아, 100,
74.
아, 100
어,
나 빼.
뭐야?
100이야, 100, 100이라고.
누가, 누가, 누가 백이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누가 100이 안
나.
선 넘네?
나왔는데. 안
아,
저기요?
나왔어.
이치,
뭐야.
이거 최상급 마석꾸러미 저 하나 먹을게요, 일단.
이치미,
아, 그 희귀라서 어차피 주사위
1이야, 어.
그거 주사위야.
돌아가.
어.
<laughs> 어.
아, 1 나왔어, 씨발.
오, 야스. 오, 야스.
아.
84.
65,
89 누구야?
안 돼.
병만님.
49.
야, 나 주사위,
96.
96, 96.
나 96. 아, 불편하다, 진짜.
아,
아, 나 하나도 못 먹네.
98, 98. 아, 그래. 아, 끝에 하나 먹었다, 야.
근데 왜 제가 룻을 잡고 있을까요, 형님들?
연두 왜 피달아?
형님들?
에?
왜?
왜 제가 룻을 잡고 있을까요, 아직?
아, 진짜 빨간 거 있어?
네, 있어요.
아, 지팡이 나왔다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굴려, 굴려, 빨리.
아, 그래? 지팡이 나왔어.
오!
축하드립니다.
우와!
어!
오!
역시, 역시 창!
오, 창.
야, 이거 어떻게,
타하창 나왔어, 자기야.
제가 뽑았습니다.
타하창 나왔어, 타하창.
제가.
우와!
기억하세요. 라면 2회 소리 질러, 진짜.
야!
어?
야! 원래 내 패턴이 그거라. 뭐야.
형, 저는 별풍선 대신 이걸로 쏩니다.
아, 잠깐만, 잘못 올렸다.
별풍선이에요, 이거.
지금 BGM도 좋은데?
몇 자리? 아,
어딨어, 언니?
와, 개미쳤네.
연두야, 넣으면 안 돼.
<clears throat>
넣으면 깨져.
다시 돌아갈게. <laughs> <clears throat> 강화석 주려고 가는 중이었는데.
일로 와. 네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좋은 거야.
연두야, 네가 필요해.
강화석 얘기에 네가 필요하대. <laughs>
진짜.
근데 저 소금 한 움큼 갖고 왔다 지금.
<laughs>
일부러 깰라고 소금 이거.
계속 계속 깨야 돼. 한 100개, 100개, 200개 깨야 돼.
일부러 깨려. 어. 일부러 깰라고 다 갖고 온 거라. 소금이니 혹시?
아우, 두 개 고맙다.
아, 지금 다 80렙 주는 거야?
어, 다 80.
<clears throat>
선 넘네.
좋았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야, 지금 지원받은 걸로만 20개인데? 80. 아, 이분들 왜 이렇게 부담되게,
이건 15강 갈 때 써.
아, 이 부담되게 왜 이래요? 다들 <laughs> 자꾸 비싼 거죠. 잘 쓸게요. 야, 제발, 제발, 제발.
이게 타이밍이야. 지금 12까지 올라갈 거야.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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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서로 틀렸어.
가자, 가자.
그럼,
서로 틀렸어.
똥? 오케이.
틀렸다며.
<clears throat>
누가 좀 불편하게 하네, 사람.
<laughs>
아니, 그래도 좀 안전하게.
아니, 적당히가 없네.
아니,
자, 오케이. 여기까지 12.
아, 잠깐,
아!
아, 이거 됐으면, 씨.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있어봐.
<clears throat> 이거 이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82 가자, 82 가자, 82 가자.
내가 보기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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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보기엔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간지 형 생각은 어때요?
아, 뽑았으면 마무리해보자.
일단 미는 건 밀어야지.
어,
터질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까 존나 도 터져 먹어갖고.
이거 만약에 붙으면 승산이 있는데 여기서 터지면 진짜 하면 안 돼.
터졌다.
아.
아,
자, 13 터져라. 13. 아헤.
형 왜 터지라 그래가지고, 아.
13 터져라? 누가 13 터져라 그랬어.
누가 터지라고 했는데 방금?
<laughs> 어, 누
아, 내가 얘기했는데 13 붙으란 소리야, 그게.
<laughs> 잠깐만.
아,
제발요, 제발.
아,
아,
뚫렸어. 흐름이야.
아, 12가 안 뚫린다, 진짜.
아, 10, 아,
와, 12에서 13.
뚫리면 간다, 이거. 아, 이 13이 안 뚫리네.
79람. 아, 지금 딱 다섯 개 있거든? 녹색이. 그냥 다섯 개 해볼까?
그러니까
쭉.
그거 하고 안 되면 그냥 그만해.
응.
식각만 해.
내일 할까? 안 되면?
음.
그러니까 딱 그거지. 나음이 형은 14에서 한 번 도전했다 실패하면 내일 하면 되는데 14가 한 번이 안 가니까 그게 짜증나.
그지. 그게 안 보니까 짜증나는 거지.
아, 80짜리 더 사. 한 번 더 해.
그러니까 14에서 15.
아.
이게 뚫려 놓으면 간다고. 두 개, 두 개?
그렇지.
주여.
알았어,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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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응?
아, 5억 증발하고 지금 이래야 되네.
몇 강이야? 5강?
<clears throat> 6.
6.
6강.
6?
야, 오늘 그만하시죠.
아, 오늘 그만해야 되겠다.
네, 오늘 그만해.